오늘 주님의 고난을 공식적으로 선포하신 산상변모주일을 기념하면서 이제 주님의 떡과 주님의 잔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그 보혈에, 우리를 위해서 찢기신 그 몸에, 그래서 제공하시는 생명양식의 잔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먼저 자신을 살피시길 바랍니다. 죄를 버리지 않고 떡과 잔에 참여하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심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회개의 기도를 다 드리셨습니다마는 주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께서 더 깊이 보여주시는 참된 회개 안으로 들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 이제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이 떡과 잔에 나아갈 때에 우리를 받아주시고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시며 영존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어둠을 빛으로 밝히시고 궁창을 바다와 육지로 나누시며 자연 만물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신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서로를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사랑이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만드심을 감사드리며, 또한 모세의 율법으로 선지자의 예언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공의와 사랑과 구원의 은총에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특별히 오늘 산상변모주일을 기념하면서 천국 말씀을 선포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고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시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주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떡을 떼고 잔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주 성령님 오셔서 떡과 잔을 성별하시며 이를 먹고 마시는 주님의 백성들이 그리스도의 변화된 몸을 입어 자신과 세상을 변화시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잡히시던 밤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때에 떡을 들어 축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떡을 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상하고 찢긴 내 몸이다. 받으라, 먹으라 명령하셨습니다. 또 우리 주님은 식후에 잔을 들어 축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잔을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다. 너희와 내 사이에 맺어진 새 언약의 피다. 받으라, 마시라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의 떡과 주님의 잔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찢기신 그 몸과 흘리신 그 보혈을 기억하며 주님 주시는 은혜의 선물을 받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믿음으로 주님의 떡과 잔을 먹고 마시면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회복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가 우리의 몸속에 흘러들어가 녹아질 때에 우리의 살과 피와 뼛속에 있는 모든 질병의 뿌리가 뽑혀지고 고침받는 신비한 치유의 기적이 이 시간 이 자리 성찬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에게 일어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살입니다. 주님의 살입니다. 주님의 살입니다. 주님의 살입니다. 주님의 살입니다. 주님의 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뜻과 주님의 잔에 참여하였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지키시고 흘리신 그 은혜와 남김없이 쏟아주신 그 크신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무 자격도 없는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이 크신 은총에 감사드리며 이제는 주님의 뜻과 주님의 잔을 받은 자로서 생명 양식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생명의 영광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은 유월절 식사 후 찬미하며 감람산으로 나가셨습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나셔서 찬송가 사백삼십팔 드리겠습니다.